어. 음. 어, 프레시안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일자 기사입니다. sungodcross 나의 정치코멘트. 중국인 무비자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주진우 윤 정부 때는 내수 증진 도움. 그러니까 어, 지가 하면은 뭐 로맨스고 남이 하면은 뭐 불륜이라고. 어, 윤, 윤석열 정부 때는 그거 좋다. 중국인 뭐 무비자 뭐 좋다. 우리 관광산업 살린다 이래놓고는 지금에 와서는 물론 중국인들이 범죄 온상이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어, 그때도 중국인들 우리 한국 땅에다가 투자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방치를 해놨잖아요. 왜, 왜, 왜 우리 한국 사람은 때려잡으면서 부동산을 가지고 뭐 과도하게 물리면서 주산층까지 전부 뭐 과세를 물려서 서민으로 추락을 시켜버리고, 뭐 중국인들은 와서 빈손으로 와서 몇백억대 뭐 빌딩을 사가지고 차익을 남기고 엄청난 돈을 벌고 나가잖아요. 어, 크루즈 선사라, 선사 통한 무자, 무, 무비자 입국에 결실 맺어 기쁘, 기쁘다더니 이재명 정부에는 특검으로 중국인 때려잡아라, 무자비 예, 처리하라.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캄보디아에서 고문 끝에 사망한 대학생 A씨 사건과 관련해 중국 국적에 대한 그 대학생이 중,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인 세 사람에 의해서 마약범에 의해서 가서 그, 그 사람들의 조직범죄에서 죽었다고 그래요. 캄보디아에서 고문 끝에 사망한 대학생 A씨 사건과 관련해 모든 뭐 그 저기 그, 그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것이 전부 중국에서부터 비롯된 거 아니에요.
캄보디아 그거지.
예. 이번에는 캄보디아 갔지만 그 뒤에는 중국 그 한국에서 마약에 문제가 됐던 중국인 세 사람이 관련돼 있었다고 그래요.
중국이 범죄 조직이 중국인들 아직도.
고문 끝에 사망한 대학생 A씨 사건과 관련해 중국 국적에 대한 무자비 조회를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가운데 지난해에는 중국 단체 관광객을 상대로 한 무비자 조치에 긍정적 입장을 보였던 것으로 전해졌다. 뭐 중국도 우리 한국인을 무비자로 들여보내고 뭐 구데기 무서워서 어, 장 못 담그냐 그런 거죠. 십이일 주, 주 의원은 사회관계망 서비스인 페이스북 본인 계정에서 해당 사건을 거론하며 이재명 대통령 외교부에 캄보디아 대응을 지시했다. 피해자 가족이 조선족에게 협박전화를 받고 경찰에 신고한 지 팔십 일 만의 뒷북이다. 반쪽짜리 지시라며 핵심은 국내 중국인 범죄라고 주장했다.
어, 그 뭐 중국인들이 주로 미, 어, 밀입국을 해가지고 와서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돈을 어, 일 년 벌어가면은 뭐 십 년을 먹을 걸 사, 하고 집을 세 채를 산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중국 돈에 비해서 우리나라 돈이 가치가 있고, 예, 임금을 많이 주니까 중국은 임금이 싸잖아요. 그래서 중국 기업들을 하고 우리나라 기업이 경쟁을 하면 우리가 이기지 못해요. 그 사람들은 뭐 주 사 엔이 오 엔이 그것도 아니고 시간 널널하고 국가에서 보조금을 주고 또 국영기업이 많은 데다가 임금이 싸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그 모든 것들에서 이겨내지 못하죠. 그는 청년이 캄보디아에 스스로 간 것이 아니라 국내 보이스피싱 조직이 통장을 비싸게 사주겠다며 캄보디아로 유인했다. 납치를 가장하던 보이스피싱이 국민을 실제 유인해 납치하고 죽이는 살인피싱으로 진화됐다며 보이스피싱은 백 퍼센트가 중국 범죄라고 규정했다. 그렇죠. 내가 방금 말했듯이 보이스피싱도 백 퍼센트 중국인들이 뒤에서 다 한국 돈 빼먹고 주로 노인들을 상대해서 그러죠. 아, 우리, 우리 형제들도 전부 보이스피싱 당했는데 하나도 안 당했죠. 어, 뭐, 어? 고모, 고모, 나, 뭐, 내 통장에 돈 좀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넣어줄게. 그래. 내가 좀 이따가 끊어라. 내가 좀 이따 입금시키마. 그랬는데, 그, 저기, 조카, 조카가 평소에 전화를 안 하던 놈이 전화를 해서, 그 조카, 그, 저기, 전화번호를 몰라서 다시 그 자기 마누라한테 전화를 하니까, 아, 그 자기 그런 적 없다라고, 어, 그, 그놈 전화가 아니더란 거예요. 끊어라. 내가 다 넣어준다. 했 그래가지고 우리, 저기, 예, 우리가 지금 저기 친정이 육남매인데, 아, 한 사람, 그래서 전부, 전부 다 그랬는데 한 사람도 안, 안 당했어요. 그래서 나한테도 전화 왔더라고요. 형제들이 다 당했는데 나한테 올라올 거라고. <laughs> 그래, 나도 참, 어, 뭐, 그런 거 있으면 내가 경찰에다 전화를 했더니, 아, 그 보이스 피싱이니까 그, 그거 이제 끊어버리라고 그러더라고. 경찰에 전화하니까. 특검으로, 어, 주, 주진우가, 주진우가 똑똑한 사람이죠. 어, 특검으로 생사람 잡을 때 아니다. 그 인원으로 중국인 범죄를 때려잡아라. 맞아요. 특검으로 국민의힘당은 왜 그, 그렇게 똑똑한 놈은 다 잡아다가 저러는지 난 모르겠어요. 지금 어, 대법원장을 잡아, 잡고 탄핵하니 뭐니 이런 데 쓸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 국민 생명을 좀 보호하세요. 중국의, 중국인 범죄를 때려잡아라면 중국의 전면 무비자로 처리하라. 중국은 나, 뭐 중국도 우리 한국은 무비자로 해서 한국이 제일 일 등으로 중국을 많이 간다 하잖아요. 중국은 납치 살해범이 관광객을 가장해 국내에 들어오는 것을 막을 자신이 있나라고 말했다.
그런데 주 의원은 윤석열 정부 시절이었던 지난해 말에는 중국인 단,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조치를 환영하기도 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때는 이렇게 중국인이라든지 이렇게 캄보디아에서 일 년에 뭐 열 명 정도 납치 사건이 있었지만은 지금처럼 삼백삼십 명의 납치범이 있는 거 이것은 말이 안 되니까 지금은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주 의원은 윤석열 정부 시절이었던 지난해 말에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 무비자 입국 조치를 환영하기도 했다. 그, 그, 그때는 관광 산업을 발전시켜서 광, 무비자는 서로 양국 간에 지금 하고 있잖아요. 중국, 중국도 우리나라 무비자로 어, 지금 함으로 해서 많이 지금 우리나라에 중국이나 일본인이 많이 오고 있죠. 조국 혁신당 조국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날 본인의 페이스북 계정에서 이천이십사 년 주진우와 이천이십오 년 주진우 제목을 게시, 그래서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더 팩트가 보도한 기사를 게재했다. 그때는 우리나라가 뭐 캄보디아에서 뭐 일 년에 열 명 정도인데 지금은 삼백삼십 명이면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죠. 거기에 주요, 주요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캄보디아의 모든 뭐 인신매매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중국인이 백 퍼센트 지금 게재돼 있고 마약에 그런 거 돼 있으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죠. 기사에 따르면 주 의원은 내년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은 크루즈 선사를 통해 무비자 입국이 가능해져 관광이 확대되고 경제도 활성화될 것이라며 고부가치 관광산업은 크루즈 유치 확대는 내수 증진에 확실히 도움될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우리가 일본이 에, 저 트럼프하고 아베가 우리 한국 삼성 반도체 죽이기를 하다가 그 다음에 아베가 우리 한국에 뭐 반도체 부품을 안 파는 거 이제 삼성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되자 우리 국민이 일본에 관광을 갖다 끊어버리니까 일본에서 뭐 어떻게 했어요? 일본 경제가 그냥 흔들거렸잖아요. 한국인 관광객들이 와서 전부 큰 손으로 다 그 일본 경제를 먹여 살렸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서 다시 한국인 저기 관광객들을 막 오라고 제스처 쓰고 별짓 다 했죠. 그러니까 그, 그런 상황에서 우리 한국인이 가서 일본에 무슨 뭐 보이스피싱을 하거나 무슨 뭐 인신매매를 하거나 그런 짓 안 하잖아요. 기사에 따르면 주 의원은 내년부터 중국인, 그때 당시에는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이렇게 내수 증진에 확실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랬죠. 뭐 주진우 의원이 뭐 내로남불이 아니라 그때 상황이, 그때는 캄보디아에서 저 그 윤석열 정부나 문재인 정부 때는 뭐 일 년에 한 열 명 정도밖에 그 뭐 그런 납치 사건이 없었어요. 지금 삼백삼십 명이요. 이것은 병적이죠. 이건 정치인들이 잘못 정치를 한 거예요. 이건.
정치인들이 단대 저, 한눈 팔고 있는 사이에 우리 국민의 생명이 이렇게 무참히 살해당하고 인신매매로 팔려나가고 이러는 거예요. 오늘 다른 기사 보니까 살려달라고 막 비명을 지르고 전화가 끊겼다는 것도 있어요. 뭐하게 그런 데 갑니까? 우리나라 관광 산업도 살릴 겸 작년에 뭐 백억 달러가 적자라는데, 백만 달러가 적자라는데, 관광 적자가 백만 달러라는데 다른 데 갖다 돈 주지 말고 우리 국내 관광산업 살리기 위해서 우리 국내 좋은 데 많이 있으니까 조그마한 이렇게 어촌마을이나 어? 뭐 조그마한 군 소재지나 면 소재지 이런 데도 아주 방방곡곡에 아름다운 뭐 유적지가 많잖아요. 윤석열 정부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육일 열린 제구 차 국가관광전략회의에서 어, 관광상륙허가제 시범사업을 발표한 바 있다. 이는 크루즈 선사가 모집한 단체 관광객에 대해 최대 삼 일간 무비자 입금을 허용한 것, 것으로 올해 시범사업을 거쳐 어, 내년 이후에는 개별 관광객 허용까지 단계적으로 검토한다는 내용이 골자다. 기사에서 주 의원은 시범사업으로 결실을 맺게 되어 기쁘고 앞으로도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부산 경제 활성화 방안을 끊임없이 발굴해 나갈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주진우 의원이 똑똑한 사람이에요. 어. 예, 오늘 프레시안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십이일자 중국인 무비자 그때는 맞고 지금 틀리다. 주진우 윤 정부 때는 내수 증진 도움. 그랬죠. 그때는 그때는 지금같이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금은 열 배, 일 년에 열 배, 열 명 정도 어, 그 캄보, 캄보디아에서 납치를 당했다면 지금 삼백삼십 명이 일 년에 납, 그럼 몇 배요, 그 몇 배. 이건 정치 잘못해서 나는 이렇게 됐다고 봐요. 어, 뭐 국민일보예요. 음. 뭐 집값에 대해서도 뭐 나왔네요.